안녕하세요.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철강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백재승입니다. 오늘은 철강업종의 이천이십이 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올해 이 철강업종은 정말 다사다난한 그런 어떤 그 경험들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철강 가격 자체가 올해 상반기 때 아주 두드러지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십여 년간 볼 수 없었던 가격 수준까지 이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이 상반기 때 이 드라마틱한 가격의 상승에 힘입어서 실제로 주가도 철강업종 대부분이 어, 아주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 들어와서는 다시 이 철강 가격이 어, 하락을 시작했었고요. 그리고 주가도 함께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결국에 이런 가격의 변화는 당연히 철강의 수요와 공급의 변화와 맞물려서 이런 흐름이 나타났을 텐데요. 실제로 철강 가격이 상승하던 상반기 때는 이 수요에 대한 전망이 포스트 코로나 시즌에 의해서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우세하면서 수요의 회복에 대한 기대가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반면에 공급 같은 경우는 같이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물류의 차질이라던가 어떤 그 미국과 주-, 그 유럽의 좀 미진한 가동률 회복 이런 측면 때문에 오히려 타이트한 공급이 지속된다라는 점에서 가격의 상승이 좀 두드러졌었죠. 하지만 하반기에 들어와서는 이 중국의 철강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가 좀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가격의 조정을 좀 야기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작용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알아봐야 될 부분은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 철강 가격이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과연 이러한 이 사이클의 흐름 하에서 어느 정도의 valuation이 이 철강 업종에는 적당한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현재 추정하고 있는 이 POSCO의 내년 실적을 보시면요. 알오이 기준으로 거의 칠 퍼센트 정도를 넘어설 것이다 라고 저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사실 십 퍼센트 이상의 아주 높은 알오이를 기록했었는데요. 이거보다는 조금 후퇴하는 모습이 나타나겠지만 기본적인 수준 자체는 지난 십 년간 볼 수 없었던 높은 수준의 알오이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시장의 컨센서스도 이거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 POSCO의 valuation 자체는 거의 역사적 저점에 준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어, 이런 패턴의 흐름은 시장이 아직 내년도 이 POSCO를 포함한 철강 업체들의 실적에 별로 신뢰를 많이 어, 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에 기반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저에는 기본적으로 철강 업종은 사실상 코로나 이슈 때문에 아주 일시적으로 수급이 타이트해져서 가격이 올랐던 것 뿐이지 결국에는 공급 과잉이 지속되어서 가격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실적을 지속적으로 하락시킬 것이다 라는 우려가 작용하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는 그 부분에 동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의하지 못하는 그 어떤 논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철강 업종이 내년에도 주가 측면에서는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한국의 철강사들이 참 실적 잘 나오는데 주가는 참 안 돼. 어, valuation이 너무 낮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한국의 철강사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글로벌 철강사들이 다 비슷한 처지에 있습니다. 실제로 이 차트에서 이 기울기가 핵심이 될 것 같은데요. 기울기가 사실 영 점 영오가 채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떤 의미냐면요. 알오이가 십 퍼센트가 나와도 피비 기준으로 영 점 오 배밖에 못 받고 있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정말 잘해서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가 나와도 피비 한 배밖에 못 받고 있다는 얘기가 될 겁니다. 사실 한 이, 삼 년 전만 해도 이 기울기가 영 점 영오가 아니라, 어, 최소한 영 점 영팔 정도는 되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알오이가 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그래도 피비 영 점 팔 배는 받았었던 업종인데 지금은 훨씬 더 valuation discount를 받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 철강사들의 합산 이익이 과거 그 어느 시점보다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합산 시가총액 자체는 그냥 과거 고점 정도의 그 머무르다가 최근에는 오히려 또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철강 업종에 대한 이 아주 낮은 valuation은 한국 철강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globally 거의 동일한 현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내년 가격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고, 어, valuation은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사실 차근차근 설명을 좀 드리면서 결국에는 기회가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려고 합니다. 가격을 봐야 되니까 당연히 우리는 공급과 수요를 좀 먼저 봐야 되겠죠. 특히나 한국 철강사들 그리고 한국 철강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중국의 철강 수요와 공급이다 보니까 중국에 좀 더 국한해서 좀 따져보겠습니다. 중국의 철강 생산량은 사실은 올해 칠월 이후로 전년 대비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의 작년 이맘때였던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거의 마지막 주에 갑자기 중국 정부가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에 철강 생산량을 최소한 이천이십 년을 넘어서진 않도록 잘 조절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목적은 당연히 친환경 정책의 강화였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그 모습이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어서요. 실제로 십일월까지 형성되어 있는 철강의 생산량을 연간 누적으로 해서 전년 대비 비교해보면 이제 이 퍼센트 정도 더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사실은 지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공급의 조절은 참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공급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어떤 우려냐면요. 실제로 이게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는 목적으로만 감산이 이루어지는 거면 괜찮은데요. 사실 내년 이월 달에 베이징에서 동계올림픽이 개최가 됩니다. 이런 글로벌 이벤트를 앞두고 보통 중국 정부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좀 일시적으로 철강의 감산을 강화하는 모습을 늘 보여줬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런 감산은 사실은 친환경 목적도 있지만 아주 일시적으로 올림픽 이전까지만 이루어질 거야 라는 우려가 함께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내년 이월, 삼월 올림픽이 끝나고 사월 이후에 공급이 다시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지금 철강 가격의 하락을 좀 야기하고 있는 원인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바꿔 얘기하면요. 사실 그것은 불확실성입니다. 내년 삼월, 사월, 오월에 중국의 철강 생산량이 확인이 된다면 실제로 그 불확실성 자체는 어떤 형태로든 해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월, 오월을 말씀드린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요 쪽으로 넘어가서 볼까요? 중국 철강 수요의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서, 어, 나오고 있는데요. 부동산 지표들도 마찬가지로 올해 삼월 달이 사실은 피크였었고 삼월 달 피크 이후로 증가율은 지속적으로 둔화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구월 이후로 철강업종 주가가 크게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구월 달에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중국의 이 등 부동산 개발업체죠. 헝다그룹이 파산할 수 있어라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철강업종 주가가 크게 좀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그만큼 이 부동산 경기와 철강을 떼어놓기가 되게 힘든데요. 어, 이러한 이 지표들의 흐름은 실질적으로 올해 삼월이 피크였었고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프라도 대변되는 고정자산도 삼월, 기계류를 대변하는 제조업 설비 투자도 삼월, 중국의 철강 수요를 대변하는 대부분의 매크로 팩터들이 올해 삼월을 피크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수요에서 저희가, 어, 관전 포인트로 봐야 될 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과연 중국 정부는 언제 이 수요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더 크게 보면은 언제 경기를 조금 더 부양시키기 위해서 정책 대응을 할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런 정책 대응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표상으로 어쨌든 뭔가 둔화세가 좀 끝나고 다시 뭔가 턴하는 모습이 보여줘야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철강에 대한 투자를 할 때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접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저효과는 언제 나오느냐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책 대응은 정부의 의지니까 저희가 명확하게 시기나 강도를 예측하기는 되게 힘들지만 어, 최근 한 이 주 전, 삼 주 전 정도에 중국 정부가 지급준비율을 인하하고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는 그런 제스처를 취했었죠. 사실 그게 정책 대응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타나고 있는 경기의 하강을 더 이상 보고 있지만은 않겠다라는 의지를 이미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강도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책 대응은 지금 수준의 경기 하강을 막기 위한 조치들은 앞으로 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기저효과는 올해 삼월이 증가율의 피크라고 한다면 실상 내년 삼월까지는 증가율 자체가 계속 둔화되는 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후로는 이 지표들이 다시 턴하는 모습으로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에 철강 수요가 일 분기 말 이 분기 초를 바닥으로 상저하고의 패턴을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공급에서 공급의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기는 사월, 오월에 철강의 생산량이 확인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수요도 마찬가지로 내년 삼월, 사월 정도의 지표의 기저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라고 본다면 철강 수요와 공급이 모두 내년 삼, 사월이 사실은 시황의 바닥입니다를 가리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철강 업종의 시황은 지금은 매, 매우 우려스러운 모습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만 실상 내년 삼, 사월 정도가 시황의 바닥을 형성하고서 어, 내년 하반기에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도 내년에 중국 철강 수요를 좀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올해 대비 조금 더 감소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 감소폭은 많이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일 분기 지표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는 이것보다는 더 나은 상황, 나은 숫자들이 나와야 이 평균 숫자가 이렇게 형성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뒤로 갈수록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시황이 이 분기 초입이 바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선행해서 움직이는 주가는 사실 일 분기 중에 바닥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일 분기 중에 어느 정도 이 업종에 대해서는 조금씩 비중을 늘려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Cycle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POSCO는 내년 알오이 칠 점 사 퍼센트로 제가 전망을 하고 있는데 지금 피비 영 점 사 배 조금 넘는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 제가 P, 아, 알오이 칠 퍼센트 정도를 추정하고 있지만 피비 영 점 삼 배 정도에만 머물러 있는 주가 수준이거든요. 어, 실제로 시황 자체로 놓고 보면 그래, 일, 일 분기 중에 좀 바닥을 잡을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주가는 그런 어, 불확실성이나 어려움을 충분히 다 반영한 수준이냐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미국, 중국, 한국 뭐 모든 글로벌 철강 가격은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가지니까요. 이 레인지에 머물러 있던 가격들이 이제 올해를 거치면서 이 레인지로 올라왔습니다. 시장은 다시 내려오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저는 이렇게 가격이 움직일 수 있었던 원인이 물론 그걸 촉발시킨 건 코로나겠지만 실상 중장기 사이클의 변화가 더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의 철강업을 한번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이천십이 년을 잘라서 보시겠습니다. 그 전에는 투자도 늘고 설비도 느는, 어, 모든 게 증가하는 사이클이었죠. 지난 십 년은 어땠을까요? 설비도 정체, 투자는 감소입니다. 이 투자는 신규 설비에 대한 투자이거든요. 사실 최근에 투자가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제가 조사한 바로는 신규 설비가 늘어나는 투자가 아니라 친환경 설비의 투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설비가 더 늘어나는 모습은 아니었던 거죠. 지난 십 년간 설비가 정체되는 모습에서 실제로 가동률은 바닥에서 꾸준히 올라오는 모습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거의 이천 년대 초반보다도 높은 가동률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신규 설비가 지금 늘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생산량이 늘어나는 게 수요에 맞춰서 늘어난다는 얘기가 될 거고요. 가동률이 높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 결국에 수요가 좋을 때 생각보다 가격은 더 좋아질 수 있고 수요가 나쁠 때 생각보다 가격은 덜 나빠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십 년간 아, 철강은 공급 과잉이잖아 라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지속적으로 이 산업에 믿음을 주지 못했지만 사실 그러면서 십 년이 지난 상황이거든요. 이제 사이클이 바뀌었고 생각보다 공급 과잉이 심하지 않은 사이클로 이미 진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트렌드를 생각하시면 지금 이렇게 가격이 높게 형성됐다고 해서 설비를 늘리는 투자를 할 수 있겠느냐? 그것도 참 쉽지가 않거든요. 한동안 이런 현상이 좀 지속이 되면서 가격을 잘 지지해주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최근에 철강 가격의 조정이 있지만 시황의 흐름으로는 내년 이 분기 초입이 바닥일 것이다. 그리고 지금 나타나는 가격의 조정이 과거의 낮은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 사이클이 변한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의 조정폭도 생각보다는 크지 않을 것이다. 그 두 가지 점에 기반해서 봤을 때 지금, 음, 이 철강사들이 받고 있는 이 valuation은 사실 조금 가혹한 수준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내년 실적에 대한 믿음이 시황이 반전이 나타날 때 분명히 재고가 될 것입니다. 그 실적에 대한 신뢰의 재고가 결국에는 valuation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 철강 업종이 내년에도 어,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천이십이 년 철강 업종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저의 view를 좀 말씀드렸고요. 어, 뭐 올해도 이 철강 업종에 대한 투자가 참 쉽지 않은 그런 국면이긴 했었는데, 뭐 내년에도 물론 불확실성이 많이 이제 산재하긴 하지만 이 Cycle의 변화에 대한 힘을 조금 더 믿어보신다면은 지금의 valuation이 사실은 꽤 저평가된 수준이다라는 점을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늘 성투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